뉴스 들었어요? 무장탈주범이라고 하던데. 총 가져간 게 확실해요?
그런 셈이죠, 지금으로서는.
분명 무기 소지한 게 알려지면 위험성이 높아지는 것도 알 텐데 왜 굳이 총을 가져갔을까요?
저도 그게 걱정입니다. 최악의 경우 사살될 수도 있는데. 이거 이상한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. 버려준 수갑 위치도 이상하고 호송차에서 격투를 벌이다 사고가 났다는데 그러면은 운전자나 앞좌석 애들 다쳐야 되잖아요. 말짱해요, 걔들.
수사관들도 산 위까지 추적했다는 게 수상해요. 근데 보고는 또 늦게 하고. 진짜 탈주한 게 맞을까요? 탈주해서 그 사람이 얻는 게 뭐예요? 동기나 목적도 없이 큰 무리수를 둔다고요?
이중엽이 여기 들어오던 순간 폭탄도 터졌어요. 가짜지만 뭔가 아무튼 이중엽이 어떤 동기나 목적이 있는지 왜 성경책 속에 리튬 폭탄을 들고 왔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.
섣불리 움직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직까진 누가 어떻게 연관되는지 알 수도 없고 당분간 수사팀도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기다려보죠. 본인이 억울한 상황이고 코너에 몰리면 분명 우리한테 연락이 올 거예요.